안녕하세요. 러셀 강남에서 이월부터 공부하여 서울대학교 의예과의 정시 지역균형 전형으로 합격한 이윤서입니다. 수업을 강요하지 않고 자율학습을 중시하는 학원이라고 생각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또한 학원에 공부를 잘하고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많아 면학 분위기가 잘 조성되어 있다고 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재수를 결심한 것은 고삼 현역으로서 수능을 본 다음 날이었습니다. 일찍 시작해서 삼월 학력평가를 준비할 시간이 있어서 좋았습니다. 제가 현역 때 수능을 잘 보지 못하고 느낀 점이 많았습니다. 그중 하나는 제가 지금까지 공부를 어떻게 했는지에 대한 생각이었습니다. 저는 현역 때 삼일일삼삼이라는 성적을 받았습니다. 수학도 간신히 일 등급을 맞았었고요. 특히 국어 과목의 경우에는 강사분들의 도움을 거의 받지 않고 공부하였었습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수능을 잘 볼 수 있을까? 그 질문에 대한 제 나름의 답은 강사분들의 사고를 배우고 그 틀 안에서 제 자신의 풀이 방식을 추가하는 것이었습니다. 시기와 상관없이 그것을 가장 중요시하게 생각하면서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. 시기적으로는 인강 선생님들의 스케줄을 따라갔던 것 같습니다. 국어는 언어와 매체를 선택했습니다. 강민철 선생님의 사고방식을 배우는 것을 최우선으로 생각했습니다. 많이 생각하고 많이 읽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. 독서는 기출을 통해서 글 읽는 방식을 배우고 그 후에는 기출에 매여 있기보다는 새로운 글을 읽는 경험을 쌓는 데 집중하였습니다. 사실 기초적인 독해력을 향상하는 데에는 독서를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나 수능이라는 시험을 잘 보는 데에는 수능 형식에 맞춰진 글을 읽는 것이 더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공부하였습니다. 문학은 독서에 비하면 쉽기도 하고 출제 방식이 고정되어 있는 느낌이라 기출 분석을 열심히 하고 연계작품 정리를 열심히 하였습니다. 언매는 암기를 위주로 공부를 하였는데요. 기출을 풀고 그 외에 나머지 공부로 엔제를 풀었습니다. 수학은 미적분을 선택했습니다. 수학 과목의 경우에는 현역 때도 그나마 가장 자신 있는 과목이었어서 재수 때는 엔제를 풀고 모의고사를 푸는 데 집중하였습니다. 엔제나 모의고사를 풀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중심을 잃지 않으면서 푸는 것인 것 같습니다. 저의 경우에는 많은 교재들을 풀었지만 그중 중심이 되는 책을 정하고 해당 책을 기준으로 여러 번 풀었습니다. 탐구는 물리학 일, 지구과학 이를 선택했습니다. 물리나 지구과학은 제가 잘하는 편이 아니어서 가볍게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운이 좋게도 두 과목 모두 쉽게 출제가 되어서 제가 잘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물리는 선생님의 풀이 방식을 모방하다시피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. 물리학 일이란 과목 특성상 상황 판단 능력이 중요한 것 같은데 제가 그 부분에서 어려움을 많이 느꼈습니다. 비슷한 맥락으로 꼼꼼하게 조건 해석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지구과학 이는 소수 과목이라 시중에 있는 자료들을 다 풀고 이해하는 것을 목표로 하였습니다.
수능 시간표에 맞춰서 생활할 수 있게 지도해 주신 것이 가장 좋았습니다. 그 덕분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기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특히 국어 과목의 경우 아침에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그러한 부분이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. 또한 다자관에서 공부할 때 주변에서 같이 공부하는 분들의 모습이 보여서 동기부여도 되었습니다. 메데프를 한 달마다 보는 것이 실전 감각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됐습니다. 일 년에 보는 모의고사와 학력평가는 여섯 번밖에 되지 않아서 조금은 부족하다 느꼈는데 그런 부분을 잘 채워주었습니다. 승강반 제도 또한 동기부여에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. 저는 현역 때 수능을 잘 보지 못해서 서울대 의치대반으로 입학을 했습니다. 에이치에스반에 올라가고 싶어하는 마음이 공부하는 데 있어서 하나의 동력원이 되어 주었습니다. 그에 따른 장학 혜택도 유사한 느낌을 받았습니다. 담임 선생님께서 플래너를 쓴 것을 확인해 주신 것도 플래너를 규칙적으로 쓰고 공부 계획을 세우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고민이 있어서 말할 곳이 필요하면 항상 편하게 상담해 주셔서 진짜 감사했습니다. 기왕 하기로 했으면 꼭 제대로 했으면 좋겠습니다. 열심히 한 것들은 결국 다 돌아오더라고요. 그런 과정 속에서 배우는 것도 많을 것이고요. 그리고 항상 자기 자신이 소중한 존재라는 걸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이공이사 대입을 준비하는 모든 수험생들의 미래를 응원합니다.